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제 실내에서 예, 앉아있다가 밖에 이 얼마나 공기 지금 좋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하고 지금부터 저는 국학기공이라는 걸 할 거예요. 국학기공은 뭐냐면 우리 민족이 옛날부터 내려온 심신수련법이에요. 그래서 운동하는 운동선수 여러분에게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운동을 하고 쉬어야 되죠. 네. 자, 쉰다. 어떻게 쉴까요? 그냥 누워서 뒹굴뒹굴 앞으로 그렇게 쉬지 마세요. 어떻게 해야 되냐? 공찰 때 쓰지 않았던 나의 몸을 한번 찾아보세요. 공찰 때 쓰지 않았던 나의 몸, 그 운동을 오늘 나랑 같이 좀 하니까 그렇게 해야만이 내 몸이 조화롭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내가 합니다. 어, 우리나라의 옛날 전래의 국학기공은 그 기본 사상이 천지인이에요. 천, 하늘, 지, 땅, 그 사이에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평상시에 하늘하고 땅의 기운을 잘 받아서 운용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이 엄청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일부분을 오늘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가르쳐 줄 거야. 첫째, 호흡하는 방법. 호흡으로 하늘의 기운이 내 몸으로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걷는 방법. 아, 숨 쉬는 거나 걷는 거나 뭐 방법이 따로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걷나요? 그냥 걷죠. 오늘 나한테 배운 이후로는 그 방법으로 걸어주면 평생 건강에 좋습니다. 알겠죠? 네. 자, 이 모든 걸 하려면 온 몸에 삼백육십 개 혈과 열두 개 경락이 원활하게 풀려야 돼요. 그럼 몸을 조금 풀어야 되겠는데 그걸 도인체조라 그래요. 끌어당기고 늘린다는 거예요. 도인체조. 일반 스트레칭하고 비슷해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에, 따라서 이제 하는데, 아까 호흡했죠? 자, 호흡을 깊이 하면서, 자, 천천히 나를 따라서 한번 몸을 움직여보세요. 하나, 숨을 깊이, 둘, 셋. 이제 가슴 높이로. 하나, 둘, 몸이 쫙쫙 늘어지게, 늘어지는 느낌을 가지면서 해보세요. 이제 하늘 높이, 하늘 높이. 몸을 쫙쫙 늘린다고 생각하고 숨을 깊이 쉬면서. 자, 숨을 한번 쉬겠습니다. 깊이.
내쉬고, 정상인은 보통 이 초에 한 번 숨을 쉽니다. 들고 나고. 여러분들 운동선수이기 때문에 좀 길 수도 있어요. 수련을 많이 한 사람은 십 초 만에 한 번씩 쉽니다. 자, 그만하고 이제 서서히 다리 운동부터 해보겠어요. 오른발 앞으로 발날을 세웁니다. 발날. 발날. 그래가지고 내 체중을 그대로 앞으로 실어보세요. 예, 발날을 세워, 그대로 숙여보세요. 자, 허리 근육 늘어나죠? 등 근육 늘어나죠? 앞으로 계속 숙이세요. 자, 그만. 오늘 맛만 볼게요. 이제 뒤로, 뒤로 발등을 대보세요. 뒤로 발등. 그래가지고 두 손을 뒤로. 자, 발등 온몸이, 자, 평소에 이런 운동 했나요? 안 했죠. 예, 계속 해보세요. 쭉 늘어난다. 늘어난다. 바로 그 발을 이제 이백칠십 도. 자, 여러분, 왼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쫙 밀어서, 밀었죠. 앉으세요, 그대로. 앉아. 두 발을 발 쪽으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자, 더 앉아. 더 앉아. 손을, 예, 손, 그, 손, 나를 앞으로 세우세요. 손날 앞으로 밀어. 바로, 발을 바꾸겠습니다. 왼발 앞으로. 발날 세우고, 몸 수그리고, 그대로 체중을 실어서 수그리세요. 온몸이 쭉 등등이 늘어나죠? 다시 발등 뒤로. 그 다음에 뒤로, 두 팔을 뒤로 쫙 또 벌리세요. 깊은 숨을 쉬면서. 이제 또 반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두 손을 밀어요. 자, 손날을 앞으로 밀어요. 손날을. 더 앉아주세요. 더 앉아주세요. 네. 폼 좀 잘 안 나. 네. 바로. 자, 두 손발 털어주세요. 이제 무릎 운동을 좀 할게요. 그대로 무릎을 짚어서, 자, 오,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오른쪽으로. 반대로. 자, 양발을 좀 넓게 벌려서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반대로 돌리세요. 상체를 세우고, 상체 세우고, 이제 안쪽으로, 무릎을 안쪽으로, 안쪽으로, 밖으로.
바로 길게 들이쉬고 내쉬고. 팔 운동을 좀 할게요. 팔 운동. 자, 앞으로 이렇게 컴퓨터 많이, 스마트폰 많이 자세, 자주 이런 걸 해줘야만이 모든 어, 손목, 어, 지금 다 예방이 됩니다. 옆으로 이제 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넷. 바로 두 손 앞으로. 자, 잘 따라서 오른손은 위로 올라가고 아, 왼손은 아래로 바로 풍차 돌리듯이 돌립니다. 엇갈리게 돌리세요. 완전히 돌리고 다시 계속 계속 돌리세요. 다시 앞으로 돌려요. 이제 반대로 반대로 돌립니다. 반대로. 자, 이 운동을 자주 하면 어깨 결림 같은 병은 절대로 걸리지도 않고 다 치료도 됩니다.
아, 이게 안 돼.
안 돼요? 자, 바로 들이쉬고 들이쉬고 아랫배가 볼록이 나오게 들이쉬세요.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자, 이제 양 손에 다 풀리고 도자기를 하나씩 컵을 하나 쥐었다고 생각해요. 지금 손에 컵이 하나 쥐었습니다. 그대로 돌리겠습니다. 자, 따라서 하세요. 이렇게 뒤로 최대한 몸에 통증이 올 때 그때 몸에 변화가 있는 겁니다. 뒤로 완전 거꾸로 거꾸로 더 돌려요. 이제 서로 반대로 이렇게 다시 반대로 이렇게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하세요. 몸에 무리는 안 갑니다. 그러나 아주 좋습니다. 바로 들이쉬고 내쉬고. 자, 이제 깍지를 껴서 깍지를 껴서 올립니다. 쭉 올리세요. 기지개를 켜서 아주 쭉 뒤로 쫙. 그 상태에서 그대로 여러분 오른쪽으로 사, 풍차 돌리듯이 돌리겠어요. 자, 이렇게 돌려주세요. 최대한 크게, 최대한 크게. 한 번 더 돌려. 반대로, 반대로.
바로 이제 종합 세트로, 종합 세트로 온몸 운동을 할 건데 접시 돌리기라는 걸 해보겠어요. 접시 돌리기. 자, 오른발 앞으로. 아, 왼손 앞으로. 지금 왼손에, 왼손에 접시가 놓여있습니다. 여러분, 접시. 이걸 돌릴 거예요. 접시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손이 앞으로 갈 때 무릎도 앞으로 구리고. 자, 다른 손은 허리에 딱 대세요. 다른 손 허리에. 자, 그대로 접시를, 접시를 뒤로 빼겠어요. 뒤로 빼보세요. 뒤로. 하면서 내 체중도 뒤로 실립니다. 온몸 운동이야. 내 체중도 뒤로. 자, 접시 돌리세요. 안 떨어져도 안 떨어져요. 그대로 무한대 원을 그리는 거야. 팔자, 팔자를. 다시 원위치. 자, 안 되는 사람 있어요. 잘 보세요. 자, 앞으로, 앞으로 정굴 자세, 정굴 자세. 자, 뒤로 뺍니다. 접시를. 접시, 끝에 여기 접시, 접시 여기 있어요. 돌리세요. 한 번 더. 안 떨어뜨렸나요? 자, 손발 바꾸고. 한 손은 허리에. 앞으로 정굴 자세. 자, 뒤로 빼면서 훅을 돌리고 접시, 접시 안 떨어지게. 한 번 더. 깨지는 소리가 나는데. <laughs> 아니, 운동선수들 왜 몸이 그리 뻣뻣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이제 쌍접시를 돌릴게요. 쌍접시. 자, 발 벌리고. 양발 좀 높게 벌리고. 이제 쌍접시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쌍접시가 이렇게 <laughs> 뒤로, 뒤로 돌리세요, 그대로. 이건 안 떨어뜨릴 수가 없네요. 한 번 더. 자, 이렇게. 몸에 열이 좀 나죠? 쌍접시. 이제 몸을 좀 두드릴게요. 자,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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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내가 두 번 하면 여러분 함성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어이 하고 지르세요. 하나, 둘, 셋. 어이. 함성 두 번. 하나, 둘, 셋. 어이, 어이. 함성 세 번. 하나, 둘, 셋. 어이, 어이, 어이. 함성 십 초간 시작.
자, 이거예요. 배를 두드려서. 네. 뒤에 신장, 뒤에 신장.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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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 허벅지, 내려가, 내려가. 종아리, 발등, 안으로 종아리, 무릎, 허벅지. 자, 배를 두드린다, 배를. 자, 지금 여러분 단전을 치고 있는 거예요. 단전치기. 네. 자, 이렇게 해서 단전이 뜨거워졌죠? 그러면, 에, 그대로 두 손을 모아서 앞에 호흡을 깊이 해보세요. 깊이. 그 자세에서 그대로 호흡하세요. 자, 시간 관계상 그 정도, 거기서 여러분 그대로 손을, 손을 한번 띄워보세요. 띄웠다가 붙였다가, 너무 붙이지 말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다시 띄웠다가 붙였다가. 자, 일 센티미터 정도 나 띄었어요. 두 손 사이에 어떤 느낌이 옵니까? 따뜻해요? 찌릿찌릿해요? 아무 느낌 없어요? <laughs> 네. 이걸 아까 몸이 제대로 풀리면 여기서 기가 나와, 기가. 자, 그 극기들 옆으로! 그렇지, 그게 나오지. 앞으로! 아! 위로!
똥 싼 거 아니지?
네, 이렇게 해서 하늘의 기운 받아들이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땅의 기운 받아들인 걸 할게요. 땅의 기운, 여러분 걸을 때 절대 팔자걸음을 걷지 마세요. 그러면 내 몸에 아무 도움이 안 돼요. 팔자걸음은. 일자걸음을 걸어요. 일자걸음. 그래야 내 몸이 체, 이 체격이 반듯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디를 자극하냐면 용천이 있어요. 여기 발바닥이 움푹한 데인데 앞에서 삼분의 일 지점에 폭 들어간 데가 있는데 용천을 자극하는 걸음을 걸어주세요. 그거 쉽지가 않아요. 근데 마음이 그게 있다고 생각하고 걸으면 되는 거예요. 자, 몸 체중을 좀 앞으로 실어서 팔자 걸음은 체중이 뒤로 가요. 그러나 지금 이 걸음은 체중이 앞으로 가요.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어, 언제 그렸어?
자, 앞으로 일자걸음 발바닥 용천 자극 생각하면서 뒤로, 앞으로, 앞으로. 평상시 걸음을 그렇게 걸으라고 말이야. 뒤로. 용천 자극합니까? 발바닥? 예. 네. 이거 좀 설명이 많이 필요하지만 오늘은 그냥 맛만 보는 거예요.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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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로. 그만. 이렇게 땅의 기운이 내 몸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 몸이 어때요? 이제 하늘의 기운, 땅의 기운 다 들어왔죠? 그걸 종합해서 마지막에 뇌파 진동이란 걸 할 건데, 자, 여러분 아까 단전치기 했잖아요. 이걸 주먹으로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도리도리를 해요. 그럼 머릿속에 아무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 생각 없이 도리도리. 그리고 아랫배를 두들겨요. 그래서 호흡을, 아까 했던 호흡을 크게 들이쉬어요. 그렇게 한, 예, 지금 다시 음악을 해줄 테니까 한, 아, 한 삼 분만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정신이 맑아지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코스. 자, 두들기면서. 아, 머릿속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생각이 나면 더 흔드세요, 머리를. 무슨 생각이 납니까? 아무 생각 없죠? 네, 아무 생각. 우리 핸드폰이 방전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람도 때로 방전을 시켜줘야 됩니다. 여러분 좀 방전시킵시다. 비웁시다.
자, 그만. 여러분 정리할게요. 마지막으로 우리는 옛날 오천 년 전부터 우리 민족 고유의 운동인 국학기공을 잠시 여러분이 맛을 봤어요. 중요한 건 하늘의 기운, 땅의 기운. 하늘의 기운은 호흡으로, 호흡으로, 땅의 기운은 걸음으로. 평상시에 이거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걸 딱 내 생각을 가지고 하게 되면 내 몸에 뭐 배터리 충전되듯이 항상 에너지가 충전된다, 기가 충전된다. 그거 잊지 마세요. 꼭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네. 이상 마칠게요. 네.
자, 시간적인 관계로 올라가겠습니다. 우리 기탁기공 해주신 오기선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여기서 그래서 저기 코치님이 계실 건데 사진 단체 사진 하나 찍고요. 안에 들어가서 잠깐 준비해갖고 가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 거거든요. 우리 어떻게 여기 요렇게 해요, 저기 코치님.
이쪽으로 참여하자. 앞에 앉고 허리 숙이고 무릎 숙이고
앞에다가
앞에 너무